이런데 플라스틱에 기스 같은 게 나는 경우가 있어요. 요거를 굳이 복원샵이나 뭐 정비소나 이런 데 안 가고 개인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꿀팁 같은 게 있거든요. 네, 필요한 게 요 사포가 종류별로 조금 필요해요.
거칠기가 다른 사포를 준비하는 말씀.
기스가 이렇게 있으면 처음에는 기스와 같은 방향으로 조금 힘을 줘서 기스와 같은 방향으로 지워낸 다음에 그 다음에 걔랑 수직되게 조금 이렇게 퍼트려 주는 거죠.
수직되게.
그래서 이 작업한 위에다가 800방으로 전체적으로 400방 기스를 좀 완화시켜 준다는 느낌으로
숫자가 높을수록 사포면이 고운 건데요. 과연?
닦아보면 아까보다 많이 고와졌죠. 이게 손으로 만졌을 때도 확실히 더 고와진 걸 느낄 수가 있어요.
에이, 고우면 뭐예요. 하얗게 얼룩이 남았잖아요. 어?
하얀 게 많이 지워지죠.
라이터를 갖다 대면 하얀 게 없어지네요.
뭐 오랫동안 구울 필요도 없어요. 지나만 가면 됩니다.
감쪽 같습니다.
그렇군요.